어두운 뒷골목에서 이름 없이 사라져간 불쌍한 영혼들이여. 아, 인생은 헛되고 헛되니 세상 만사 헛된 꿈이구나. 이름 없이 살다가는 인간 군상들의 이야기 뒷골목인문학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시청자 여러분, 거의 한 오 개월 만에 만나 뵙는 것 같습니다. 그간에 저희 저와 최대호 아우님이 신상에 건강에 좀 문제가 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음 저는 의심스러운 저, 저 병이, 병에 대한 검사를 좀 하느라 시간이 좀 걸렸는데, 어 뭐 결과적으로 어 별 아닌, 별게 아닌 걸로 저 판정이 돼서 어 간단한 시술로 이제 해서 뭐 지금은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만, 그 아우님, 그 최대호 아우님은 지금 어 장기간 입원을 필요로 하는 어 질병으로 지금 병원에 입원 중입니다. 그래서 한 오 개월간 방송을 못하고 쉬었는데, 그래 뭐 이제 어 제가 혼자 지금 하게 돼서 혼자 하려고 그러니까 갑자기 좀 어색하기도 하고, 어 혼자 한다는 게 그리 쉽지를 않아, 않아서 어 방송을 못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나이가 칠십 대 중반을 넘어가 가지고 어 유튜브를 한다는 게 좀 어떤 면에서는 주책스럽기도 하고, 아, 여러분들한테 늙은 할배가 주책한다 이런 말, 말들을 하실까 좀 우려도 있었고, 그런데 이제, 어, 이제 이 나이가 되니까 사회활동도 이제 점점 많이 줄어들고 이러다 보니 뭐 너무 할 일이 없고 무료하고, 그래서 이 하던 유튜브 제가 뭐, 어, 그간에 유튜브를 쭉 해왔습니다만은 뭐 제가 가진 재주가 또 이렇게 뭐 컴퓨터나 이런 데 또 이제 조금 관심이 있고 어 이러다 보니 이제 유튜브를 뭐 저 혼자나마 아, 진행을 해 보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 뭐 이제는 아 뭐 우리 시청자 여러분한테 뭐 조회수가 많아, 많기를 바라고 아니면 뭐 구독자가 늘기를 바라고 이런 마음이 아니고 이제 막 편안한 마음으로 제 소일거리로 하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 사실상 이 유튜브를 하는 동안에는 어, 컨텐츠 구상하고 그 다음에 촬영을 하고 그걸 가지고 또 제가 이제 편집을 하고 영상 편집을 해서 또 유튜브에 업로드를 하고 이런 과정이 일주일 내내 바빴습니다. 그러면 일주일이 뭐 언제 갔는지 모를 정도로 어, 시간이 빨리 갔고 그러다 보니까 하는 일이 있으니까 보람도 좀 있었고, 그렇지만 이제 궁극적으로는 이제 에, 나이가 들다 보니까 뭐 사회생활도 옛날처럼 그렇게 안 하다 보니까 이 외로움이 있고 이러다 보니까 소통을 하는데 이런 에스엔에스나 이런 걸로 온라인상으로 여러분들과 소통한다는 자체가 저한테 하나의 즐거움이 됩니다. 그래서 많은 또 즐거움과 위로가 되고 이러니까 막 어떻게 어, 어떤 인기에 연연하지 않고 또 뭐 제가 그동안에 한평생을 살아오면서 보고 듣고 어, 그 다음에 쌓은 지식들이 좀 있습니다. 뭐 잡다한 지식, 뭐 깊이는 없습니다만 비교적 뭐 이 세상 전반에 관한 역사서부터 인문학에 관한 전반적인 지식은 좀 가지고 있다고 자부를 합니다. 그러니 그런 제만 알고 있는 지식을 또 여러분들한테 또 전파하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에, 막 우리가 내가 제가 이제 뒷골목 인문학이라고 이 채널 이름을 정할 때는 이 사회에 소외되고 어, 뒷골목에서 생활하고 참 이름도 없이 생활하다가 사라져가는 그런 어, 사람들을 많이 봤습니다. 거기에는 뭐 깡패도 있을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아주 뭐 화류계에 종사하는 그런 여성이라든지 또 사기꾼이라든지 인간 군상이 다양한 인간 군상이 있지 않습니까? 그런 다양한 군상들의 어떤 어, 인생에 대해서 한번 조명을 해보고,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역사적인 사실이나 또 이런 걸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소통이 하고 싶었습니다. 그런데 지금은 내가 지금 이 인트로 음악을 저기 저번에 예고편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만, 아, 지금 현재 화두가 되어 있는 에이아이, 아, Artificial Intelligence를 해가지고 에이아이죠. 인공지능인데 이 인공지능이 사실상 요 한 일, 이 년 사이에 챗 지피티나 제미나이라는 걸 대표하는 그 인공지능에 관한 어, 그 매체들이 지금 엄청난 발전을 해가지고 막 자고 나면 달라지고 자고 나면 달라지고 할 정도로 엄청난 발전을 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인, 인트로 음악도 하고 앞전에 제가 영상 띄운 그 음악도 어, 에이아이가 만든 어, 음악입니다. 근데 에이아이가 만든 음악을 들어보니 와, 이 정도 수준까지 지금 왔느냐 할 정도로 기술이 어, 그리고 여러분도 뭐 지금 뭐 챗지피티나 제미나이를 사용하시는 분이 계시겠지만 앞으로는 어, 그런 인공지능을 얼마나 활용을 잘 하느냐에 따라서 어, 생활하는데 아니면 사회생활을 하는데 많은 어, 저, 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의 격차가 생길 겁니다. 그러니까 어, 거기에 대한 뭐 대비 겸 여러분들 어, 그런 데 대한 어, 공부와 관심도 많이 가져주시면 좋겠고, 앞으로 방송하는데 그런 에이아이 발전 과정에서 있었던 뭐 반도체 이야기라든지, 저도 이제 컴퓨터를 오래전 컴퓨터를 한 사십 년 다루다 보니까 컴퓨터에 관한 지식은 제 나이에 직, 직업적인, 직업적으로 컴퓨터를 하지 않는 사람 말고는 에, 제가 저 아이티에 대해서는 좀 아는 편입니다. 책자도 많이 읽었고, 그래서 그런 이야기도 하고, 굳이 뭐 뒷골목 이야기만 하는 게 아니고 그런 이야기도 하고 이렇게 어, 앞으로는 할 계획입니다. 에, 그래서 그 어떤 때는 이 문명이나 문화의 발달에 따라서 너무 지치고 힘들 때가 있어요. 차라리 우리 핸드폰도 없고 옛날 시절 그냥 옛날이고 썰매 타던 시절로 돌아가고 싶은 그런 마음도 문득 들 때가 있습니다. 자, 이 스마트폰이라는 이, 이 저 디바이스가 나온 이후에는 명절이나 이럴 때 자, 가족들이 자식이나 가족들이 모여도 자식들은 전부 다 지방에 가가지고 스마트폰 들여다보고 있습니다. 그러니 인간관계가 점점 삭막해지는 것 같고, 그래서 참 그런 거에 대해서는 어, 회의를 느낄 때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 문명의 발달이 또 굳이 좋은 측면에서만 작용하지 않는다는 것을 절실히 느끼게 되고, 어, 그래서 막 나이가 들다 보니까 또 앞으로는 우리가 지나간 시절에 대한 흘러간 문명과 문화에 대한 그런 것도 한번 다시 추억을 해서 소환해서 여러분들하고 이야기해보고 싶고, 막 여러 가지 장르에 구분되지 않겠습니다. 이 뒷골목 인문학이라고 해서 그간에 뭐 건달 이야기 뭐 이런 이야기를 위주로 제가 방송을 했습니다만은 애초에 목적은 그게 아니었고 사회 전반적인 이야기도 정치 이야기도 좀 하고 싶었고 이랬는데, 뭐 정치 이야기도 앞으로 어느 진영에 국한되지 않고 어떤 특정 사안에 국한되지 않는 그런 정, 내가 살아오면서 봤던 정치의 아주 추악한 이면 같은 거 내가 경험한 바가 있습니다. 그런 것도 말씀을 좀 드리려고 그러고, 아, 막 약간 어, 여러분들하고 다시 만나 뵙게 됐는데, 그간에 오 개월 동안에 제가 이 유튜브 방송을 하다 보니까 그동안에 연락이 없던 사람들한테서 연락이 오게 된 경우도 허다 있었고, 길 가다가도 아는, 아는 분, 알아, 저, 아, 아는 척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, 왜 방송을 안 하느냐 이런 말씀을 며칠 전에 지하철 저, 저 역에서도 그런 분이 계셨고, 제가 한 열, 열 명 이상을 그런 분을 만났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아, 내가 이제 얼굴이, 얼굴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겠구나. 길거리 다니면서 뭐 그냥 저 함부로 행동해서도 안 되겠고, 그런 자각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간에 몇 개월 동안에 어, 인터넷, 이, 저 유튜브 이 방송을 하다 보니까 또 우리가 소위 말하는 건달, 어, 이쪽에 노, 노는 사람들 부분에 선배 후배 여러분들 제가 막 그동안에 알고 있던 사람들한테 연락들이 왔습니다. 그래 한 두 서너 달 전에는 어, 그 저보다도 훨씬 위에 선배죠. 그 양복점을 하시던 부산의 어, 뭐 건달 세계에서는 뭐 원로 중에 원로인데 지금 생존해 계시는 분 중에서는 제일 연세가 많으실 겁니다. 같이 식사도 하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었는데, 참 그, 그런 내용들은 유튜브에서 방송할 수 없는 그런 이면의 어떤 암투와 이런 거는 제가 어, 말을 할 수 없는 부분들이 많았습니다. 뭐 많은 소재를 말씀을 해 주시던데, 그 뭐 칠성파 이강한 씨에 관한 이야기, 뭐 그 네 분에 관한 이야기, 그 뭐 일반적으로 알려지지 않은 이야기들을 많이 들었습니다. 뭐 식사를 하면서 몇 시간 동안에. 그리고 또 이제 어떤 한 분은 또 원로 한 분 지금 명색이 어 우리 부산 건달사의 하나의 오야봉이라고 하신 그 분도 제가 만나서 식사도 하고, 그분도 유튜브를 보고 이제 저한테 사람 인편을 통해서 연락이 와서 그래 오래간만에 만나 뵀죠. 그래서 뭐 이런저런 뭐 아이고 자기가 재밌는 이야기가 많으니까 이야기를 해주겠다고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는 또 뭐 건달 이야기를 전혀 안 하는 것은 아니고, 또 그 건달 뭐 그런 계통에 어 있었던 분들 뭐 제 주위에 아직은 있으니까 그런 분들하고 만나서 뭐 취재 비슷하게 좀 어 해가지고 또 어떤 흥미로운 사건이나 이런 걸 위주로 간간히 하겠습니다. 그 외에는 아 뭐 앞으로는 약간 역사적인 배경을 이야기하고 이렇게 되면은 조금 뭐 지식적인 수준이 좀 있는 내용들이 또 허다히 있을 겁니다. 그런 것도 막 저 막 그냥 하나의 어떤 습득, 지식의 습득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받아들여 주시면 좋겠고, 그래서 이제 그 원로분들을 만나니까 이제 부산에 같은 경우는 이제 생존 한 분이 거의 없어요. 다 일찍 돌아가셨어요. 거의 뭐 뭐 술로 많이 마셔 돌아가신 분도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또 좋은 몸에 좋은 보약을 많이 하셔가 돌아가신 분들이 태반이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 요새 평균 수명 구십 살 뭐 이렇게 사는데 뭐 다 육십 안 돼서 돌아가시고 막 사람들이 하나 두나 이렇게 꼽아보니까 그렇습니다. 그리고 내 제 주위만 해도 요 이 년 사이에 뭐 소위 이십 세기파 뭐 뚜목이라고까지 했던 정 뭐 회장 내 뭐 참 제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했던 부분이죠. 같이 삼십 년 이상을 같이 생활을 했으니까요. 그 다음에 김태철 씨 이야기할 적에 김태철 씨에 대한 소설을 주었던 그 최모 씨라는 친구도 한 달 전에 지병으로 돌아가시고, 그 뭐 지금 뭐 점점 이제 주위가 이제 물론 뭐 저도 나이가 그, 그 나이가 되다 보니까 세상을 떠나는 그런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마음적으로는 허하고 그렇지만은 뭐 저도 건강, 아직은 건강하니까 건강한 동안에는 제가 그동안에 경험했던 지식과 이런, 어, 이런 기량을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고 싶고, 그래서, 어, 그 와중에 이제 또 한마디 이야기할 거는, 제가 이제 한 두어 달 전에 제 지인이 나이가 많은데 내, 내 동갑이 아니 뭐 사소한 사건으로 또 주례 학교에 갔어요. 그러다 보니까 또 뭐 아는 분이 가서 또 면회를 한번 했었는데, 나로서는 뭐 면회를 주례 구치소에 면회를 간 것도 거의 한 뭐 이십 년 만에 처음 간 것 같습니다. 그래 막 옛날 그 자리나 지금 자리나 풍경이 똑같고, 이제 그 대신에 그 접견하는 그 면회하는 저 그게 뭐 그것도 이제 전부 뭐 저 인터넷 저 저 아이티로 돼 가지고 신청하는 것 자체를 키오스크 저 터치 패널에다가 눌리 가지고 뭐 입력을 하고 해가지고 그, 그, 그 이제 그런 발전이 있더만요. 그 외에는 뭐 옛날 풍경이나 하나도 바뀜없이 그대로고, 또 면회 오는 면면들을 보니까 그 뭐 노는 애들도 좀 있고 그랬는데, 그때 제가 갔을 때가 석 달 전쯤인데 그 안에 저기 칠성하고 이십 세기 밑에 지금 이십 대 정도의 사람들이 어 싸움이 벌어지고 난투극이 벌어지고 해가지고 이제 거기에 뭐 이야기 듣기로는 이십수 명이 잡혀 들어왔다, 그 이야기를 들었어요. 그 한 석 달 전에요. 근데 이제 그게 이제 그 수사 결과 방송이 요 근래 지금 방송에 이제 그게 나오더만요. 근데 사실상 석 달 전에 애들이 그 애들 다 들어와 있었어요.
그래 그때 면회 갔을 적에가 이제 뭐 그분은 뭐 아주 경미한 뭐 사소한 시비를 하다가 그랬기 때문에 이제 곧 나왔습니다. 곧 나와 합의돼 가지고 나오고 그래서 이제 벌써 나왔는데 그때 면회를 갔을 적에 그 안에 분위기가, 아, 주례 교도소 분위기가 그 안에 재수사 한 명이 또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했던 그, 그, 그런 시점이었었어요. 그래서 안에 분위기가 굉장히 살벌하고, 그리고 이야기를 들으니까 그 시점에 우리 위대한 분이 또 들어오셨더만요. 위대한 분이 또, 또 나온, 형무소 나온 지 한 달도 안 돼가 또 들어왔어요. 그러니 내가 자기 아버지를 오랜 세월 알았던 사람으로서 참, 어, 막 남의 일같이 생각이 안 들고 그 아버지를 생각하니까 참 애틋하고 참, 참 마음이 좀 안 좋습니다. 뭐 나온 지 한 달 만에 또 들어갔으니까요. 그래 들어갔는데 이야기를 <laughs> 들어보니까 뭐 경찰 검찰 거쳐서 이제 그 주례로 입고가 되는 과정에서도 뭐 이제 자기는 이제 죽어도 이제 깡패 안 한다고 이제 그렇게 이제 검사 앞에서도 선, 선언을 했다고 말은 그래 합디다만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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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사람의 경우에는 지금 건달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 하나의 엔터테이너에 비슷합니다. 뭐 이제 건달 그런 생활을 해가지고 건달이 될 수가 있습니까? 그래서 그 사람 이야기를 들었는데 지금 안에 이제 건달들이 저 많이 저 조폭들이 많이 들어와 있다 보니까 그 안에서도 또 싸움이나 다툼이 일어날까봐 출정 시간이나 면회 시간에 그 교도관들이 그 시간 조절을 안 부딪히도록 조절을 아주 엄격하게 한답니다. 그러니까 그 위대한 분도 그 혹시나 그 어떤 싸움에 휘말릴까 싶어서 그 굉장히 저 지금 통제를 하고 있다고 그럽니다. 그래서 그런 이야기 분위기를 뭐 들었는데 상세한 이야기는 뭐 잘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그 칠성 이십 세기파가 싸움이 났다는 거는 뭐 이제 이십 대 애들이기 때문에 뭐 지금 오십 대 육십 대 되는 뭐 아직은 뭐 현역으로 있는 사람들도 그 사건에 대해서 제대로 내가 물어 저 전화로 여러 군데 물어봐도 내용을 정확하게 알지를 못해요. 그냥 뭐 싸움하다가 다 들어왔다는 이야기만 들었습니다. 그래서 그 이야기도 뭐 앞으로 내가 듣는 바가 있으면 또 뭐 흥미로운 이야기 같으면 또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어 지금 내하고 같이 하던 아우님은 뭐 장기간 입원을 요하는 것 같아서 뭐 그때까지는 저 혼자서 좀 어설프고 좀 쑥스럽고 어색하지만은 어 혼자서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 또 다음 콘텐츠 곧 이, 삼 일 내로 한번 올려, 올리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, 어, 뭐 앞으로도 관심 가지시고 계속 시청해 주시고, 어, 격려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. 뭐 또 다시 뵙, 뵙겠습니다. 금세 돌아오겠습니다.
구나. 이름 없이 살다는 인간 군상들의 이야기 뒷골목인 문학.